얼리면 오래 간다라는 말, 절반이 진실입니다. 냉동은 부패 속도를 늦출 뿐 시간을 완전히 멈추는 건 아닌데요. 식약처 기준으로는 생선은 삼 개월, 고기는 일 년 이내 섭취가 권장되고요. 수분 많은 채소는 얼렸다 해동하면 흐물흐물해져서 생식용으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모든 음식이 냉동에 강한 건 아닙니다. 하드치즈나 마요네즈 같은 유화 제품은 얼리면 물과 기름이 분리돼 맛이 변하고요. 샐러리, 오이처럼 수분 많은 채소도 냉동하면 세포 벽이 파괴돼 흐물흐물해지죠. 커피 원두는 한 번 해동 후 다시 얼리면 수분이 생기고 냄새를 흡수해 향이 사라집니다. 무조건 얼리기보다 적절히 보관하기가 핵심입니다. 냉장고에 보관한 빵이나 과일의 곰팡이가 좀 보이면 그 부분만 떼면 괜찮겠지 하시죠? 하지만 곰팡이는 눈에 보이지 않는 뿌리를 깊숙이 뻗어 독소를 퍼뜨립니다. 특히 아플라톡신 같은 독소는 간을 훼손하고 장기적으로는 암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냉장고에 넣어뒀더라도 곰팡이가 폈다면 과감히 버리는 게 정답입니다. 냉장고 안은 늘 안전하다라는 착각, 사실이 아닙니다. 개봉한 우유나 이유식은 이, 삼 일 안에 먹는 게 좋고요. 냉장고 문 쪽은 온도 변화가 심해서 달걀이나 우유를 두기엔 부적합합니다. 또 과일이나 채소는 수분이 응축되면 곰팡이가 쉽게 생기기 때문에 밀폐용기에 보관하거나 종이, 키친타월로 감싸두는 게 좋습니다. 냉장고는 보관 창고가 아니라 음식이 잠시 쉬는 공간입니다. 보관 날짜를 라벨링하고 필요한 양만큼만 나눠 얼리면 낭비도 줄고 식품 안전도 지킬 수 있습니다. 또 한 달에 한 번 냉장고를 정리하는 클린데이를 가져보세요. 작은 습관이 신선함을 오래 지켜줄 겁니다. 냉장고가 안전을 보장해주진 않습니다. 보관의 기본 원칙을 지키는 게 진짜 식탁의 과학이죠. 냉장고에 넣기 전 이 음식은 정말 괜찮을까? 한 번 더 점검하는 습관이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켜줍니다.